법인은 일정한 목적을 위해 권리와 의무의 주체가 되는 단체입니다. 먼저 영리성 여부로 나뉩니다. 영리법인은 구성원에게 이익을 배분하는 것이 목적입니다. 수익사업으로 얻은 이익을 사원이나 주주에게 나눌 수 있죠. 대표적으로 합명회사, 합자회사, 주식회사, 유한회사, 유한책임회사 같은 상법상 회사가 여기에 해당합니다. 반면 비영리법인은 학술, 종교, 자선처럼 이익 배분이 아닌 목적을 갖습니다. 수익사업은 가능하지만 그 이익을 구성원에게 나눠줄 수는 없습니다. 시험에서는 이렇게 기억하세요. 영리 이익 배분 가능, 비영리 이익 배분 금지. 다음은 구성 요소 기준입니다. 사단법인은 사람의 결합이 본체입니다. 그래서 사원총회가 최고 의사결정 기관이죠. 영리와 비영리 목적 모두 가능하지만 실제 목적은 정관과 설립 취지로 판단합니다. 재단법인은 출연된 재산이 본체입니다. 사원총회가 없고 이사회가 의사를 결정하고 집행합니다. 출연 재산을 기반으로 함으로 원칙적으로 비영리 목적만 가능합니다. 한 줄 정리로 사단은 사람 중심, 재단은 재산 중심, 의사결정은 사단은 사원총회, 재단은 이사회. 세 번째, 법률 적용 기준입니다. 공법인은 공적 목적을 위해 공법에 따라 설립된 법인입니다. 국가, 지방자치단체, 한국은행처럼 공공성이 강한 기관이죠. 행정법적 책임과 규율이 강하게 작용합니다. 사법인은 민법이나 상법 같은 사법의 적용을 받아 설립되고 운영됩니다. 일반 회사나 사단, 재단법인이 여기에 포함됩니다. 문제에서 국가, 지방자치단체, 공적 목적이 보이면 공법인을 먼저 의심하세요. 마지막은 상법상 회사입니다. 모두 영리 사단법인입니다. 책임 범위가 시험 포인트입니다. 주식회사는 주주가 인수가액 한도에서 책임지고 주식을 발행해 자본을 조달합니다. 출자 분할과 양도가 쉬워 가장 일반적입니다. 이사회, 주주총회, 주식양도 제한 문제가 자주 나오죠. 유한회사는 사원이 출자 금액 한도에서 책임지고 주식은 발행하지 않습니다. 공개성이 낮고 사원총회와 정관 규정이 시험에 잘 등장합니다. 유한책임회사는 유한책임을 유지하면서도 정관으로 내부 관계와 지분 양도를 유연하게 정할 수 있습니다. 정관 유효성, 사원총회 권한이 단골 포인트죠. 합명회사는 사원 전원이 무한책임입니다. 신용 기반의 회사 형태이므로 연대책임 범위가 자주 출제됩니다. 합자회사는 무한책임 사원과 유한책임 사원이 혼합된 구조입니다. 무한책임 사원은 경영에 참여하고 유한책임 사원은 출자 중심이라는 점 꼭 기억하세요. 정리합니다. 영리 비영리 이익 배분 여부, 사단재단 사람과 재산, 공법인 사법인 적용 법률, 상법상 회사, 책임과 자본 조달 방식. 이 네 가지 기준을 정확히 잡아두시면 객관식 선택지가 훨씬 선명해집니다.